이제 오늘부터는 엘리야하를, 열왕기하를 시작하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아하시야가 나옵니다. 근데 이 아하시야에게 안 좋은 두 가지 사건이 생기는데요. 우리가 읽었던 1절과 2절 내용입니다. 1절에 보니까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는 사건이 생깁니다. 모압은 다윗 왕 때 정복되어진 나라로 속국이었습니다. 늘 조공을 바쳤는데 이제 이스라엘의 힘이 약해지니까 그들이 조공도 바치지 않고 이제 반역을 시작했습니다. 배반을 하게 된 겁니다. 두 번째는 안 그래도 모압 때문에 골머리를 앓게 되었는데 화가 겹쳐서 온다고 설상가상으로 이 아하시야 왕이 난간에서 떨어졌는데 아마 골절상을 입었는데 굉장히 심각하고 치명적인 골절상을 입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보게 되면 우리는 왜 아하시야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이런 의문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런 고난과 질병이 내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왜 우리 집에, 왜 내 남편에게, 왜 내 아내에게, 왜 내 자녀에게 이런 고난이, 이런 어려움이, 이런 고통이 찾아올까? 우리는 어떤 일들이 다가오면 그것이 물질의 문제이건 건강의 문제이건 관계 문제이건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는 곧 왜 이 일이 우리 가정에 왔는가, 이런 일들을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질병과 고난의 원인 보다는 어쩌면 해결 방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아하시야에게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이런 일이 생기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성경은 침묵합니다. 오히려 오늘 성경 본문이 할애하고 있는 많은 비중은 이 문제를 아하시야가 어떻게 바라보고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는가에 더 많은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열왕기하 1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어진 혹은 우리가 짊어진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의 문제가 있거든 왜 왔는가도 중요하지만 이 일 앞에 우리가 어떤 자세와 어떤 태도를 견지해야 되는지 돌아보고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새벽은 여러 가지로 참 부담스러운 시간이잖아요. 얼굴이 환하게 그냥 환하게 밝게 피어지는 시간도 아니고 그저 시작하는 그 첫 시간 그래도 조금은 무겁게 많은 또 생각들 하면서 이렇게 보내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뵙게 되니까 은혜는 가슴에 넘치나 얼굴이 그렇게 환하진 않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얼굴과 다르게 오늘 하루의 삶에는 기쁘고 웃을 좋은 일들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살면서 만나게 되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고난의 문제들, 고통의 문제들. 우리가 약하고 우리가 부족해서 어떤 일이든 만날 수 있고 겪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을 만났을 때 우리가 그 일 앞에 어떤 태도를 가지는가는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가 당하는 일에 대해서 왜 이런 일이 내게만 생겼는가? 왜 이런 일이 내게 왔는가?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불평하지 않았으면, 혹은 그런 불평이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넘어서 그것보다 높은 곳을 바라보면서 이 일을 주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또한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를 주님께 묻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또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무엇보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하시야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합니까? 읽었던 2절 말씀 하반절 보니까 그가 병들고 어려워지니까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오늘 이 아하시야 왕의 태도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가 골절상, 어디엔간 낙상을 해서 떨어져서 지금 심한 골절상을 입었는데 이 일을 가지고 바알세붑에게, 이 바알세붑이라는 것은 바알과 세붑 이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요. 그러니까 그들이 섬겼던 바알신, 풍요의 신 이 바알신과 그 다음 세붑이라는 것은 이게 그 파리의 왕, 파리 대왕쯤, 아마도 그들 사고가 많은 질병, 이 파리, 모기 이런 그 작은 짐승들에 의해서 병들이 옮겨지니까 이 바알세붑, 이 파리의 대왕, 크게 파리의 모양을 한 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열심히 빌면 이 파리의 대왕이 질병을 옮기는 이 파리들을 잘 질서 있게 붙잡아서 그들로 그런 못된 짓을 하지 않게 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들은 파리 모양을 닮은 큰 바알세붑이라는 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그렇게 빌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나중에 신약에 이 바알세붑이 넘어와서 바알세불로 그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귀신과 마귀의 대표 혹은 귀신의 왕, 이 마귀를 가리키는데요. 어쨌든 의외로 놀라운 것은 북이스라엘 왕이 솔로몬 이후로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나라의 왕이 문제가 생겼는데 이 문제를 하나님께 들고 가지 않고 이 파리의 왕, 이 귀신의 왕 바알세붑에게 이 문제를 들고 나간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노라고 또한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면, 어떤 어려움 앞에 서면 가장 먼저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나십니까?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어떤 힘 있는, 재능 있는, 능력 있는, 돈 있는 누군가가 생각나십니까? 아니면 이 모든 문제를 해결을 하고도 남음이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생각나십니까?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사람의 신앙은 언제 알 수 있는가? 우리의 신앙을 알 수 있는 때가 언제인가? 바로 위급할 때 그 사람이 무엇을 찾는가를 보면 그의 신앙을 우리는 지레 짐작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위급할 때 사람을 찾는 사람은 사람에게서 문제의 답이 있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 가장 위급할 때 세상의 어떤 경험, 내가 살아온 삶의 이력을 먼저 되돌아보는 사람, 복귀하는 사람들의 삶은 내 삶의 이력이, 내 삶을 추적하면 거기에 무언가 답이 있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가장 위급할 때 주님이 생각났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머무르는 자리는 기도하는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위급할 때 하나님을 의뢰하시는 주인공이 언제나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 이 하루도 주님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 그러십니까? 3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시작. 3절에서는 하나님의 호통 소리가 들려야 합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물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너희가 아버지라 날마다 부르면서도 막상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보다 다른 어떤 이를 찾느냐? 하나님과 다른 어떤 것을 찾느냐? 우리의 입술이 늘 하나님께 가장 먼저가 있으면서 우리의 생각은 이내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찾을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시당하는 시대, 하나님을 무시하는 인생, 하나님을 망각하고 잃어버린 세대가, 잊어버린 세대가 바로 이 아시아의 시대였고 이 아시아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저 놀라운 것은 이 시대에 누가 있었습니까? 오늘 여러 차례 등장하는 엘리야, 이스라엘의 3대 선지자라고 불리우는 엘리야의 시대의 왕이 바로 아하시야였습니다.
가장 하나님과 친밀했던 사람, 가장 하나님과 친했던 사람, 하늘의 불을 땅에 끌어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사람이 그의 주위에 있었는데 오늘 아하시야가 누굽니까? 그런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한 나라의 제왕이었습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가 엘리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자리 위치에 있었는데 그런 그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그는 엘리야를 찾지 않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그자 가장 익숙했던 것, 그가 늘 봐왔던 바알세붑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아하시야의 어리석음이 어떤 것인지 한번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오늘 첫 번째, 아하시야 왕은 자존심이 대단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엘리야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라고 호통을 쳤습니다. 아무리 왕이지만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이고 그가 들어야 될 말이 있다면 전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오늘 엘리야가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한 이 말 때문에 자존심이 상했다고 말의 내용을 듣는 게 아니라 그 말을 한 사람에게 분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방금 읽은 본문을 보시면 아하시야의 병을 고쳐주기 위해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메시지예요. 아하시야는 이 말을 듣고 회개하면 됩니다. 그러면 즉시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할 터인데, 히스기야 왕도 처음에는 죽겠다고 그랬지만 회개하니까 선지자가 뭐라 그럽니까? 왕이여, 당신은 이제 더 이상 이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거라고. 그때 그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그가 벽을 향하여 하나님, 제가 진실과 전심으로 살았던 것을 추억해 주십시오. 그러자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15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아하시야도 동일합니다. 그가 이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그가 만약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면 그는 그의 생명을 보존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그의 백성들이 평강을 누리는 은혜까지 덤으로 얻었을 터인데, 오늘 그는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와 정반대의 모습으로 그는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아하시야가 물어봅니다. 의외로 엘리야의 행색이 별 볼품이 없습니다. 초라합니다. 털이 많았다는 것을 봐서 가죽 옷을 입고 다녔을 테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며 마치 침례 요한처럼 광야에서 돌아다니는 남루한 그런 모습, 왕의 삶, 왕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지극히 초라한 행색의 사람이 엘리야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 선지자가 왕인 자기에게 호통을 쳤다고 생각하니 용납이 되지 않는 겁니다. 용서가 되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을 잘 보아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이 자존심이 꺾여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그 은혜가 내게 임하지 않고 그 소리가 내게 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아하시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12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결국에는 두 번이나 체포를 시도하던 아하시야는 엘리야 체포작전을 실패하고 맙니다. 놀랍게도 엘리야가 결정적일 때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의 군사들을 태워버립니다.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를, 인간이 얼마나 미련한지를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내 눈으로 친히 보는 겁니다. 혹은 보낸 전령들을 통하여 듣는 겁니다. 왕이여, 큰일 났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렇게 엘리야를 잡으러 갔던 50명이 하늘에서 갑자기 내려온 불에 다 태워져 버렸습니다. 그 일을 두 번이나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웬만큼 하면 회개되는데 3, 세 번이라고 또 세 번째 또 사람을 보내는 겁니다. 우리는 이만큼 눈으로 보아도 내가 가진 삶의 경험이 우선되고 내가 가진 삶의 지식과 상식이 우선되는 시대, 신앙보다 언제나 다른 것들이 우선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고집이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모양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아직도 꺾지 못한 고집이 어떤 것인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아닌 줄 알면서, 주님의 말씀이 아닌 줄 알면서, 주님의 것이 아닌 줄 알면서 계속 주님과 상관없이 내 뜻대로 계속 고집부리며 가고 있는 영역이 어떤 것인지 돌아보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앞에 꺾여야 할 것이 무엇인지, 주님 앞에 새롭게 회복되고 변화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오늘 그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 무지하고 부족한 내게 그 깨달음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새벽 아하시야와 같은 자존심과 고집이 어떤 것인지 다시 돌아보시고 기도함으로 이 하루 주님 앞에 새로움의 은혜를 입어 승리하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새벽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 그렇게 멋있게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이 하루와 남은 생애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열왕기하 말씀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하시야의 연약함을 보면서 하나님, 성경의 가장 위대한 가장 위대한 선지자였던 엘리야의 시대에 일어난 이 안타까운 일, 하나님, 어쩌면 교회가 가장 영적인 풍성함을 누릴 때에도 여전히 불만과 불평과 나의 연약함 까닭에 회복하지 못하고 일어나지 못하고 늘 입술에 불평을 다는 삶이 내 삶은 아닌지 성령님 이 시간 우리에게 깨달음의 은혜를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아하시야는 그가 경험되어졌던 우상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우상을 찾는 것이 말이 되냐 싶지만 오늘 성경의 아하시야는 바알세붑을 찾았습니다. 하늘에 불을 내렸던 엘리야가 살아가던 그 시대, 왕은 선지자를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찾아온 이 문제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경험보다, 사람보다, 세상의 어떤 것보다 먼저 하나님이 생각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 해결자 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되 아들 예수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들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 문제보다 크심을 믿는 믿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도 그런 주인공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신 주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풍성한 사랑 가운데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아버지, 우리 어떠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하나님의
문제 앞에서
더하여 주십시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로
아버지 어떠한 어려움 앞에서도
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육신의 정욕을 내려놓고 죄악에 물든 모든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모든 걸 아버지
몸과 마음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은혜 가운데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옵소서.
우리 아도람과 지혜 없음을 용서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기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아버지
오 하나님,
우리 길을 인도하시고 구속의 은혜를 오늘도 내려주시기를
주님의 자녀들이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랍니다.
아버지 전능하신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믿는
주님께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아버지의 능력과 아버지의
주님이 주신 그 깊으신 은혜만을 이 세상 가운데 증거하는 삶을
우리의 나아가는 아버지 주님의 자녀들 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개인에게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어주셨어요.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해서 우리 부족하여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간 그 길
우리의 경험을 의지하거나
아버지 많은 생각들이 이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구원의 문을 향하여
세상을 의지하거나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생각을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이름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물질을 의지하는 인생이 아니라 전능하신
오직
그저 말고
하나님이
주님만을 바라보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세상의 헛된 부귀와
우리를 사랑하시되 세상 끝날까지 사랑하시는
주님께 모든 것
영화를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찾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영원한
아버지 우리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사람을 존귀하게 과연 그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찾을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는 축복의 교회 되게 해달라고, 특별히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 달라고, 말씀의 권능과 권세를 더하여 달라고, 학교법인 예담학원의 학교 건축과 예배공간 확보를 향한 모든 과정이 주의 도우심과 은혜로 순조감을 입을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일이 중앙의 성도들에게 부담이나 어려움이 아니라 감격과 감사와 축복의 밑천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임직 후보자의 모든 진행되어지는 과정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우리 과연 그 교회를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신 주님, 귀한 은혜 가운데 우리 교회를 통하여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사람을
주님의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아버지
존귀하게 과연 그 교회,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나라의
성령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민족이
충만한 교회, 사랑이
통하여 이루고자
하나님께서 세우시고자 하시는 교회가
넘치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이
하시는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 이루시고자
많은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하는 놀라운
사랑하는
그것을
비전들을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생각이
특별히 학교
목사님 안에
우리의 마음을
건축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충만케
아버지 우리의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에게
채워주시고
모두 하나로 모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이 나라를 이끌어갈 미래의 지도자를 양성할 수 있는 사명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그 은혜로 풍성함을 누리기를 소망하옵나이다.
주님께서 아버지 주님의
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모든
말씀의 능력과
위대하신 주님의 크신
것들을 아버지 은혜
기도의 응답과 선회복을
아버지
가운데서
더하여 주시고
그 이름을
이루어나갈 수 있게 하시고 조건 없이
탁월한 리더십을 주셔서
사용하여
세워지는 그곳에서
과연 그 교회를 이끌고
아버지 우리가 기억할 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서 바라보며 찬송할 수 있는
가시는 부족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아버지 우리가 다음
저희들 될 수
주옵소서.
세대를 기억하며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학교 건축의 모든
이를
아버지 다음 세대를
과정을 주님의 손에
인도하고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
양육함에 있어
의탁합니다.
강건하게
아버지 우리가 최선을
주님 도와주옵소서.
붙잡아 주시고 주의 이름 가운데서 놀라운 사역들을
다하여 나가는 주님의 자녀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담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그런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고 주 앞에 쓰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귀하고 복된 은혜 가운데 우리 교회가 십자가 가운데 은혜 가운데서 세워질 수 있도록 능력과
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도우시는 은혜를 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새로 세워지는
이 일이 우리에게 감격과 감사의 제목이 되게 하시되 이 일이 시험거리가 되지 않도록, 이 일이 중앙교회에게 축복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 가운데서 영광을 바라보는 저희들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보실 때 놀랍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시며 귀하고 복된 은혜 가운데 날마다 기쁨의 찬송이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주시고 하나님 놀라운 능력과 은혜 가운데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임직 후보자들의 모든 진행되어지는 과정들을 기억하시고 세워지는 신임 장로, 신임 권사, 명예 장로, 권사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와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온전히 주님의 팔에 의지하며 우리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항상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의 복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시며 세상의 두려움과 겁을 내려놓고 온전히 영원하신 나아가시도록.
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병상에 누워서 주의 도움을 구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음성 그들에게 들려주셔서 위로와 기적과 회복의 역사를 달라고, 깨어진 관계로 고통 속에 있는 이들이 있거든 주님 그들 중심을 축복해 달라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은혜의 복을 허락해 달라고, 물질의 문제로 고통 중에 있습니까? 주님 도와달라고, 간절히 구하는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주님 응답해 달라고, 사랑하는 지체들을 향한 간절한 기도, 유학 중인 자녀들, 또 군생활 가운데 있는 자녀들, 학업 중인 자녀들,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주님 축복해 달라고, 그리하여 중앙에 오늘은 중앙의 내일을 기대하게 하는 날, 중앙의 내일은 오늘보다 훨씬 밝은 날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가문과 과연 그 교회의 미래가 찬란한 은혜의 복을 누리게 해달라고 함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사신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며 지치고 메마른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먹여주시는 고백합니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과연 그 교회를 올려드리고 주의 손에 과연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의 어려움을 올리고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옵소서.
오늘 문제와 마음의 나약한 문제들과 어려운 고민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간구하는 가운데 놀라운 생명의 은혜로 해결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 은혜로 붙잡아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와 간섭과 채우심 은혜 풍성하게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놀라운 생명의 은혜가 강력히 흐르는 가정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생명을 소생시키는 귀하고 복된 주권자 되심을 오늘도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입대한 자녀들, 유학 중인 자녀들, 출타 중인 성도들 주님 안전케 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능력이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찬란하게 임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마음과 정결한 영으로 하나님께 나와 기도와 간구할 때 아버지께서 모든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모든 고통과 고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평강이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병상에 누워 주의 도움을 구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깨어진 관계로 눈물 짓는 이들을 주님 만나 주시고 말할 수 없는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이들의 마음속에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참된 안식 가운데 주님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모든 영혼을 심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며 인생의 모든 고난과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지켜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우리 주의 성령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의 영광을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로 풍성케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은 영광 받으시고 이 새벽에 올려드리는 간절한 기도는 다 응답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비록 믿음이 연약하여 항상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우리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예비하신 계획하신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이 위태함을 떠나
살아계신 하나님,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립니다. 이 하루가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시간을 드리오니 주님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남몰래 흘리는 눈물이 있습니다. 이 일의 해결자가 주님이심을 알아 주 앞에 나왔사오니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신음에 불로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에서 불을 내리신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거든 하늘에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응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 시간과 물질과 몸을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드린 귀한 예물 그 중심을 축복하여 주시고 응답의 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가 주의 날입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되도록 고개 숙인 당신의 종들의 삶을, 종들의 이 하루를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